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네이처셀 분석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죠. 고점 대비해서 현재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한 30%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개미들이 가장 힘든 구간이 이런데 들어가가지고 마이너스 30%, 본인 평단 대비 30% 하락을 하면은 굉장히 멘탈적으로 흔들리게 되고, 특히나 이렇게 뭐 평단이 낮은 분들도 거의 뭐 30% 40% 수익에서 지금 거의 뭐 본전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너도 나도 멘탈이 털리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보면은 일봉상 우리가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11선, 여기 있는 하늘색 선이죠. 하늘색 선을 지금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면서 네, 11선 돌파를 시도합니다. 안 되죠? 11선 돌파 시도합니다. 안 되죠? 그리고 11선 다시 한번 재돌파하기 위해서 횡보를 합니다. 급락 나오죠? 다시 한번 11선 재돌파합니다. 안 되죠? 네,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정답은 나왔다. 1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이다. 강하게 돌파를 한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 캔들을 뚫어주는 겁니다. 몸통을 길게 해서 여기 있는 하늘색 선을 뚫어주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아직까지 명확한 흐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명확한 힌트가 나오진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지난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여기죠. 8,300원대, 8,400원대 이 가격대, 예, 여기 부분입니다. 이 라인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빨리 빠져주고, 그렇다면 현재가 대비해서 그래도 한 7%, 8% 정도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 이후에 다시 흘러가다가 11선을 뻥하고 이렇게 뚫어버리는 겁니다. 그림을 그려드린다면 네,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서 네, 횡보하다가 11선을 뻥하고 뚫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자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방향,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견고한 지지선이 아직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열려있다는 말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한 7에서 10% 정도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지금 제약바이오 종목들, 특히나 뭐 HLB, 알테오젠 보시면 아시겠지만 HLB 그리고 알테오젠, 삼천당 제약 굉장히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소림사에서 2023년 12월 31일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제약바이오 전성시대 24년에 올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삼천당 제약 그리고 알테오젠 필두로 해서 그리고 HLB 24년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됐든 24년은 제약바이오의 한 해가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도 분명히 한번 이슈를 받을 수가 있다. 바닥에서 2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거의 한 80%, 70% 올라갔는데 조금 이제 여기 있는 저항대를 맞고 이렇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뭐 완전히 뭐 털고 나간 흔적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한가가 나오면서 대량 거래량, 이전에 뭐 500만 주, 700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하한가가 나와준다면은 아, 개미들이, 아, 세력들이 아, 세력들이 털고 나갔구나 그럴 수가 있겠지만 지금은 아직까지 뭐 이렇게 야금야금 터는 흔적은 조금씩 나오긴 있지만은 반대로 매수하는 흔적도 나왔고 지금 들어왔던 물량들이 다 나간 흔적은 없기 때문에 좀 더 하락을 할 수 있을 지영정 본 모습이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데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횡보하다가 또 이런 식으로 또 급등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8,300원대까지는 열어놓고 이 안에서 이 밑에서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이 밑에서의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 주는가, 그거를 일단은 우리가 확인을 하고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물타기 타점이 나왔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서 이익을 극대화하거나 손해보고 계신 분들은 탈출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성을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시초가에 들었던 본느입니다. 28.7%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S&T 에너지, 자, 이 종목도 27.8% 오전에 추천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단타방의 내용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딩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자, 오전에 8시 58분이죠. 나노 CMS 단타. 자, 그리고 본느, 여러분들 본느도 장전 8시 59분입니다. 시초가 시작하자마자 드렸습니다. 자, 나노 CMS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렸죠. 자, 10% 이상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리고, 본느 한 방에 10% 나왔다고 수익 말씀드렸습니다. 자, 2500개 종목 중에서 3개 리딩에서 1등, 3등 먹었다. 자, 결과 나왔죠? 자, 그리고 오전 9시 39분에 S&T 에너지 단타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5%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렸죠. 그리고 상승 VI 걸리고 10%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20% 넘게 올라갔고요. 자, S&T 에너지 오늘 27% 갔습니다. 리딩한 내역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해 드립니다. 단타를 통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 시장이다. 단타도 제대로 해야 됩니다. 한 달만 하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입장하셔가지고 소림사와 함께 단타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